개그맨 박명수가 개구쟁이 스머프 가가멜로 변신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와이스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개구쟁이 스머프에서 가가멜, 스머펫, 가가멜 역할을 맡게 된 박명수고요.
외모부터 가가멜과 싱크로율 100%를 보이고 있는 박명수. 그가 더빙한 가가멜의 목소리 정말 궁금한데요. 짧게 한번 들어볼까요?
파파 스머프를 잡고 말 거야. <laughs> 이게 아닌데. 싱크로율이라고 그러죠? 예, 좀 100% 정확하게 좀 더 좀 세밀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일주일 동안 가서 열심히 뭐 잘못된 거 고치고 열심히 해가지고 가가멜 역할 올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예, 올 줄 알았고요. 가가멜과 이제 외모도 좀 많이 좀 비슷하더라고요. 이렇게 머리도 많이 나가고, 이마, <laughs> 머리도 많이 좀, 악역들은 사실 민머리들이 많아요. 그죠? 예. 저는 캐릭터가 그런 거지 정말 법 없이도 살 사람입니다. 예.
무한도전에서 악역 캐릭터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는 박명수. 그 앞으로 무한도전팀에서 화환을 보내줬는데요. 그레이트 박, 스머프와 바람났어라는 센스 있는 문구로 눈길을 끌었습니다.
유재석 씨는 그냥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다 해먹으려고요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거 예능에서 여러분께 큰 웃음 빅재미, 제가 만든 깨알 같은 재미 여러분께 앞으로도 계속 드리도록 하고요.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더빙이라든지 이런 뭐 주연이 아닌, 예, 이런 바깥쪽에서 여러분 좀 더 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길들을 한번 찾도록 하겠습니다.
가가멜과 완벽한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박명수. 그의 목소리가 담긴 개구쟁이 스머프는 오는 11일 개봉 예정입니다.